포즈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신년회 시작에 앞서서 기념 촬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희망찬 새해 힘찬 첫걸음을 내딛는 자리입니다. 아주 환하게 밝은 미소로 기념 촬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 번 더 기념 촬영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자, 이천십구 년 새로운 시작, 성공적인 시작을 위해서 제가 오케이라고 외치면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서는 에스케이라고 외치면서 화이팅 포즈를 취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우렁차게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박수로 네, 새해 시작을 멋지게 힘차게 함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구 에스케이 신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에스케이 발전을 위해서 헌신해 주셨던 선대 회장님과 선배 임직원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어서 신년 상호 인사가 있겠습니다. 제가 상호 인사라고 선창을 하면 올해 에스케이의 무궁한 발전과 또 아울러서 에스케이 모든 구성원들의 건강과 안녕, 행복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라고 정중하게 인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몰라.
자, 상호 인사.
안다고 말했는데. 홍보실에 말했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